지난 오일부터 사흘 동안 안성수양관에서 디모데 중등부 여름 수련회가 열렸습니다. Keep it Holy, 주일을 거룩히 지키라. 이번 수련회는 학생들이 잘못된 삶의 습관을 바로잡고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새롭게 변화되길 간구하는 자리였습니다. 오전에는 스마트폰 중독에 대한 강의가 진행됐는데요. 뇌가 형성되는 가장 중요한 시기에 무엇으로 뇌를 건축할 것인지에 대한 강의를 들은 디모데 중등부 학생들은 스마트폰 사용을 절제하고 자신의 마음을 거룩한 성전으로 지킬 것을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청소년 하면 강인함과 지칠 줄 모르는 에너지가 생명인데요. 다채로운 레크리에이션도 이번 수련회의 풍성함을 한층 더했습니다. 교사와 학생, 친구들이 하나가 됐던 게임은 누군가와 늘 경쟁했던 학생들에게 함께함의 소중함을 알게 했고, 조별 친구들과 한 목소리로 외친 성경 구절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를 경험하게 했습니다. 한편 안성수양관 앞마당에는 대형 물놀이 기구가 설치됐습니다. 삼십오 도를 넘는 절정의 폭염 가운데 학생들은 신나게 물놀이를 즐겼는데요. 학업에 대한 스트레스와 일상생활의 고된 기억을 날려버리고 이 시간만큼은 마음껏 뛰노는 어린아이가 됐습니다.
수련회 와서 은혜로운 말씀도 되게 많이 듣고 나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물놀이도 하니까 되게 답답했던 마음이 사라지는 것 같아요.
물놀이 후에는 올해 일본 단기 선교에 참여한 학생들이 선교지에서 펼쳤던 공연을 다시 한번 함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세상의 죄에 묶인 인간을 자유하게 하고 모든 죄악을 날려버리는 예수님의 모습은 학생들 가슴에 십자가의 은혜를 새겼습니다. 이어 김은규 목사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을 주제로 복음에 합당하게 사는 방법이 무엇인지 설교했는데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은 단순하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음으로 살아가는 것이라는 말씀을 전했고, 빠듯한 수련회 일정으로 피곤할 법도 한데 학생들은 설교에 집중하며 삶 자체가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것임을 깨달으며 말씀대로 살기를 결단했습니다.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목사님 말씀이랑 뭐 찬양 worship도 하면서 되게 많이 은혜로움을 경험했고 그리고 하나님과 좀 더 가까워진 것 같아요.
친구들과 기도 제목을 나눠서 모두 한마음이 됐다는 것이 참 좋았고 돌아가서 주일을 더 거룩히 지켜야 되겠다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목사님 설교가 끝나고 기도를 하는데 그 기도에서 정말 제, 제가 아무것도 아닌데 너무 하나님이 막 너무 큰 은혜를 부어주신 거에 감사해서 너무 좋았어요. 오 원짜리 인생을 몇 억씩 값, 값어치가 좋은 그런 삶으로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도록 다짐했습니다.
그 어떤 것보다 주일 예배를 가장 거룩히 여기겠다는 고백처럼 수련회를 통해 중등부 학생들의 마음에 신앙의 영적 건축이 이루어지고 거룩함으로 새롭게 되어 세상을 복음으로 이끄는 리더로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디모데 중등부.